안녕하세요. 익스클래스 학원 원장 이선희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육 일 치루어질 유웨이 서술 경시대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초등부 때 중등부를 준비하자. 유엠씨는 초등부 오, 육 학년을 대상으로 예선전이 실시되며 예선전에서 본선 진출권을 획득한 학생에 한하여 사월 이십육 일 본선에 진출합니다. 본선 진출을 위해 익스클래스 실내 일 관에서 무료 시험 대비가 실시되며 무료 시험 대비는 중등부 내신 대비를 경험해 볼 수 있으며 학습 습관을 길러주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
중일 때 중이를 준비하자. 자유학년제 기간인 중일은 학교에서 중간고사, 기말고사가 치루어지지 않습니다. 익스클래스에서는 자체 중간고사, 자체 기말고사 형식으로 유웨이 경시대회에 의무 참석하게 합니다. 의무 참석 시 무료 시험 대비가 실시되며 무료 시험 대비를 통해 중이 중간고사, 기말고사, 시험 대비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시험을 보는 요령도 터득하게 될 것이고 학습 습관도 길러지게 될 것입니다. 유엠씨는 서술 경시대회로 백 퍼센트 서술 문제가 이십 문제 출제됩니다. 시상 내역은 이와 같습니다. 이 중 서울시에서 대상을 수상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서술평가를 실시하여 서울시 일 등을 선발하고 중랑구의 금상을 수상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서술평가를 실시하여 중랑구 일 등을 선발하게 됩니다. 익스클래스에서 서울시 일 등과 중랑구 일 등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.